안녕하세요. 헤르만 바빙크의 교회를 위한 신학이라는 책에 묶여있는 두 번째 글, 기독교와 교회의 보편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어, 성경의 가르침이라는 첫 번째 단락을 이 영상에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추천사 살펴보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독교 신앙, 특히 개혁신앙은 고립된 분파주의가 아닙니다. 철저히 개혁신앙을 고수하는 일과 창조세계 모두를 아울러 삼위의 영광을 추구하는 작업은 모순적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의 단일한 몸부림이다 라고 고려신학대학원의 김재훈 교수님이 이러한 추천사를 써주고 계십니다. 바빙크는 이임연설을 통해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통일성, 창조와 재창조의 유기적 연합, 시대와 장소를 초월한 교회의 보편성, 보편적인 기독교 신앙을 설득력 있게 제시함을 통해 세계 종교로서의 기독교와 기독교 신앙이 가진 공적 역할에 대한 큰 울림을 주고 있다라고 박재은 교수님께서 이러한 추천사를 남겨주셨네요. 어, 오늘 다루게 되는 기독교와 교회의 보편성이라는 이 글 역시 깜쁜 교장 이임 연설로 알려져 있고, 이후에 또 다른 깜쁜 교장 이임 연설로 어, 바빙크는 일반은총이라는 주제의 연설을 하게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본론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는 신조, 사도신경의 아홉 번째 항목을 따라 우리는 하나의 거룩한 기독교회의 일반성 혹은 보편성을 고백합니다. 당시에도 이미 그것은 통용되는 하나의 의미를 지닌 용어였는데요. 특히 이 단어는 점점 늘어나는 여러 이단들에 대항하여 교회가 자신의 일치성을 주장할 필요성을 느꼈던 이 세기 후반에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교부들이 사용했던 이 단어의 주된 의미는 세 가지로 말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 교부들은 이 단어를 통해 자신들에게 포함된 흩어진 지역 교회들에 대해 전체이자 통일체로서의 교회를 지칭했습니다. 지역교회는 보편적 이름을, 보편적이라는 이름을 가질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둘째로, 교부들은 이 단어로 교회가 하나이며 예외 없이 모든 시대, 모든 지역, 모든 민족 가운데 모든 신자를 포함한다는 것을 묘사했죠. 그러므로 특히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교회와는 대조적으로 교회는 보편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교회는 완전한 전통, 그 어떤 결핍도 없이 모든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할 가시적인 것뿐만 아니라 비가시적인 것에 대한 교의들을 소유하고 영혼과 육체 둘 다의 모든 죄를 치료하며 모든 미덕과 선행을 초래하며 모든 신령한 은사들에 참여하기 때문에 종종 보편적이라고 일컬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그리스도인이 고백하는 이러한 교회의 보편성은 기독 종교의 보편성을 전제합니다. 교회의 보편성은 기독교가 나라와 민족, 지역과 시대와 상관없이 모든 민족을 포함하고 모든 사람을 통치하고 모든 피조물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세계 종교라는 사상 위에 세워졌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민족 종교와 세계 종교에 대하여 많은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종교를 이 두 가지 종류로 나눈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사실상 그 어떤 종교도 세계 종교의 명칭을 지닐 수 없습니다. 또한 오늘의 시대에 단 하나의 종교가 다른 모든 종교를 제압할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원칙적으로 일의 성격상 참으로 그리고 완전히 전반적으로 모든 사람과 모든 것에 침투하여 거룩하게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종교만이 그럴 수 있는데 기독교가 아닌 그 어떤 다른 종교가 여기에 적합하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바빙크는 도전합니다. 기독교의 우주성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은 더 넓거나 더 좁은 교회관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은혜를 자연에, 재창조를 창조에 관련시키느냐에 따라 교회의 영역에서 우리 마음의 여유로움 혹은 우리 정서의 인색함이 결정됩니다. 오류와 분열이 많은 우리 시대에 교회의 보편성과 기독교의 우주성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큰 의미를 지닙니다. 크게 개관하자면 이 주제에 관하여 성경이 무엇을 가르치는지, 교회를 통해 교회는 이 주제를 어떻게 이해하였는지, 그리고 이 주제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무를 부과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모세오경은 먼저 장엄하게 온 세상의 창조로 시작하여 온 인류를 포괄하는데 종국에는 단 하나의 작고 보잘것없는 민족의 성소와 제사장직에 관한 온갖 자질구레한 규정들로 끝맺습니다. 이 장엄한 시작과 제한된 마침 사이에 부인할 수 없는 불균형이 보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시며 사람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는 나중에 홍수로부터 구원받은 노아와 그 식구들에게 이 축복을 반복하시죠. 하지만 그 뒤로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리시는 범위는 점점 더 좁아집니다. 셈, 아브람, 이삭, 야곱, 그리고 그가 마지막 유산으로 선택한 가난하고 멸시받는 한 민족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민족은 저들의 길을 가도록 놔두셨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계시는 이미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지배했습니다. 종교와 다른 삶의 영역들 간의 분리는 아예 불가능했죠. 이원론은 이곳 신정 통치의 통일성 앞에서 사라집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모든 것을 규정하고 심지어 세밀한 항목들까지 규제합니다. 단지 제사장들만 아니라 왕들까지도.
단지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것만 아니라 시민생활과 사회 그리고 국가생활까지도 단일한 하나님의 법에 따라 지배됩니다. 내적인 보편성, 인간의 모든 삶을 포괄하는 하나의 종교가 존재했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미 이스라엘의 신정 통치는 장차 도래할 그리고 모든 진선미를 품게 될 하나님 나라의 형태였다라고 바빙크는 분석합니다. 예언은 이스라엘의 종교가 단지 그 나라에만 한정되지 않을 것이라는 비밀을 우리에게 밝혀줍니다. 보편주의는 지금껏 자신을 둘러싼 배타성의 껍질을 깨뜨릴 것입니다. 종교와 민족, 은혜 언약과 국민성, 교회와 국가, 신자와 시민은 여전히 함께 존재합니다. 따라서 나라와 민족을 떠나는 것은 가능할지 몰라도 교회로부터의 분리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모든 민족들은 장차 아브라함의 씨 안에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율법, 역사, 그리고 예언은 각기 자신의 방식으로 그 영광스러운 미래를 가리키고 있죠. 주의 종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빛은 또한 이방인에게도 비추일 것이며 그의 구원이 땅 끝까지 이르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 예언은 때가 차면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 코스모스를 사랑하사 그 세상을 만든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다. 세상은 신약 성경에서 종종 매우 좋지 않은 의미로 쓰이죠. 이 단어는 모든 피조물의 유기적 체계를 가리킵니다. 이 세상은 죄로 인해 도구가 되어 예수가 수립한 하나님 나라와 하늘나라와 대립하는 모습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와 대립의 종교라고 말할 수 있는데 고난의 신비가 기독교의 핵심인 것이죠. 거기에는 세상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헬라인들의 쾌락이 있을 자리가 없어 보입니다. 세상에 대한 이런 관점만 보더라도 기독교적 세계관과 고전적 세계관 사이에 커다란 간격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또 다른 측면도 존재합니다. 십자가는 온 세상에 그림자를 드리우지만 부활의 빛은 온 세상을 비춥니다. 세상은 죄로 인해 매우 부패했으나 바로 이 죄악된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과 화해하셨고 죄를 세상에 돌리지 않았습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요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는 빛이요 생명이요 세상의 구주이시며 우리 죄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화목제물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었습니다. 아들에 의해 창조된 세상은 또한 세상의 상속자로서의 아들을 위한 것입니다. 세상 나라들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의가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이 올 것입니다.
기독교의 절대적 우주성을 이런 말보다 더 강력하고 아름답게 선포할 수는 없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수립하신 것 외에 다른 경계를 알지 못합니다. 인종, 나이, 신분, 계급, 국적, 언어의 경계가 없습니다. 죄는 많은 것, 사실상 모든 것을 부패시켰죠. 인류에게 부과된 죄책은 태산처럼 높, 높고 죄책에 항상 수반하는 오염은 사람과 인류와 세상의 모든 부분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는 모든 것을 다 지배하고 부패시키지는 못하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훨씬 더 넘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것을 회복시킬 수 있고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죄를 씻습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에 대해서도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절망할 필요가 없으며 절망해서도 안 됩니다. 복음은 단지 몇 사람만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가정과 사회와 국가를 위한, 예술과 학문을 위한, 온 세상을 위한, 탄식하는 피조물 전체를 위한 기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이 지닌 그 모든 부요함과 자유함을 설교하기 위하여 교회는 유대교와 구별되어야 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백성을 흥왕케 함으로 한 나라와 국가의 경계 안에 더 이상 머물 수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제사장과 희생제사, 율법과 그림자, 이스라엘의 모든 예표와 예언들, 심지어 이스라엘 그 자체도 다 성취되었습니다. 오순절 날의 신약의 교회는 고유한 독립 공동체로서 태어났는데 이는 성전과 제단, 제사장과 희생제사, 심지어 예수 자신의 가시적 현시와 육체적 현현으로부터도 독립됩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 안에서 하나됨을 보았으나 이제부터는 더 이상 예수를 육체로 알지 않습니다. 그의 떠나가심이 그들에게 유익이었습니다. 육체로 그들을 떠난 예수는 사실상 자신의 신성과 위엄과 은혜와 영을 통해 그들에게 훨씬 더 가까이 오시어 그들 가운데 거주하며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작고 사소하게 비치든 간에 이 교회는 참으로 보편적이며 장래의 상속자이며 모든 피조물이 누릴 기쁨의 선포자입니다. 하지만 이 교회의 보편성은 곧 심각한 시험을 받았습니다. 예수의 지상생애 동안 그의 설교와 제자들의 설교는 이스라엘 집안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국한되었죠. 유대, 갈릴리 그리고 사마리아의 첫 교회들은 유대인들로 구성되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바울의 첫 번째 선교 여행을 통해 설립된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어, 이방인들로 구성됩니다. 이것은 교회 내 많은 사람들이 가졌던, 그리고 베드로조차 특별 계시를 통해서야 비로소 자유롭게 되었던 유대의 배타주의와 충돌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투쟁의 심각성을 깊이 인식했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보편성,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 십자가의 보편적 가치, 하나님의 은혜의 부요함, 율법의 행함 없는 이신칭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거짓 형제들의 배타주의가 바울의 보편성을 이겼던가요?
바울은 하나님의 계시된 신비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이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며 함께 약속에 참여한다는 사실을 다름 아닌 자신의 편지 가운데 자랑합니다. 여러분은 예루살렘 회의에서 사도들이 만장일치로 교회의 통일성과 보편성을 보존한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통일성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처음부터 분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사도시대의 기독교가 단 하나의 교회로 드러나지 않았다는 주장이 많은데, 만일 그 통일성을 후대의 교회에 등장하듯이 잘 묘사되고 질서정연한 연계성을 지닌 것으로만 본다면 그런 증거가 발견되지 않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교회들 사이에 어떤 연관은 처음부터 존재했습니다. 사도들 안에서 모든 교회는 하나였고 교회들도 그렇게 인식했습니다. 사도들은 단지 예루살렘 지역 교회의 당회만 구성했던 것이 아니라 동시에 모든 교회의 감독이었죠. 나중에 바울이 선교 여행을 통해 설립한 교회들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팔레스타인 교회들이 사도들 안에서 상호 연관을 가졌던 것처럼 이방인 교회들은 바울 안에서 그 통일성을 지닙니다. 바울과 그들 사이에는 내적이고 친밀한 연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의 설립자였고 지속적으로 교회를 돌보았습니다. 그가 한 교회에서 사역하는 동안 다른 교회가 그의 사역을 도왔고요. 그래서 다양한 교회들은 지역적으로 혹은 국가적으로 유대, 아시아, 갈라디아, 마케도니아, 아가야의 교회들로 요약되었습니다. 더욱이 유대인의 교회들과 이방인의 교회들 상호 간에도 관계와 교제가 없지 않았습니다. 이방인 교회들은 예루살렘 성도들 가운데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헌금했고, 이로써 처음으로 과거에 분리된 담장 너머로 이스라엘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런 사랑의 선물은 이방인들이 참여케 된 이스라엘의 영적 유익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실제로 그와 같이 다양한 교회들 사이에 존재했던 영적 친교는 훗날 많은 노회와 대회의 관계보다 더 친밀했습니다. 이 친교는 교회의 통일성과 보편성을 가장 멋진 교회의 규례보다도 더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교회의 통일성과 보편성은 신약 전체를 통해 끊임없이 반복되는 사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일성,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의 통일성, 성령의 통일성, 진리의 통일성, 언약의 통일성, 구원의 통일성으로부터 직접 흘러나옵니다. 예수는 이 하나됨을 위해 기도했고 그의 기도는 응답되었으며 지금도 여전히 지속적으로 응답되고 있습니다. 사도시대에 이런 하나됨이 충분히 드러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자체는 존재했고 지금도 존재하는 중이며 또 정한 때가 되면 가시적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일 세기 교회들은 기원, 문화, 국적, 거주지에 있어서 달랐습니다. 그들 사이에 오랜 세월의 과거, 전혀 다른 역사, 차별적 문화, 분리의 담장, 뿌리 깊은 적대감이 있었죠. 하지만 예수는 평화를 이루어 자신 안에서 이 둘을 하나의 새로운 인류로 만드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아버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이며 또한 자신들이 처음으로 하나라는 것을 깨닫고 느낍니다.
교회의 이러한 보편성은 성경이 우리에게 묘사하고 초기 교회들이 보여주었듯이 감격스런 아름다움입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와 세대에 걸쳐 시대에 걸쳐 아들의 피로 값주고 산 셀 수 없는 무리를 기대하는 자라면 믿음의 강력한 강화가 무엇이며 고난 가운데 놀라운 위로가 무엇인지 경험한 자라면 자기 자신이 태초부터 영원까지 모든 족속으로부터 모여든 전투하는 교회와 하나인 것을 아는 자라면 편협한 마음과 생각을 그대로 방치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들이 교회의 이런 통일성과 보편성을 전면에 내세우고 모든 분리에 대하여 매우 심각한 경고를 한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미 일 세기의 분리에 대한 다양한 위험이 존재하긴 했죠. 유대적 이단과 영지주의적 이단, 율법적 이단과 반율법적 이단들이 등장하여 교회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세간의 무리를 일으키는 일과 이단의 등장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으나 이건 역시 교회가 자신의 통일성을 깨닫고 진리를 아는 일에 경각심을 갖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이단과 분열과 분쟁은 죄악된 행위와 육체의 열매들이며 따라서 성도들이 힘써 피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진실로 성도는 교회 안에 이런 일을 초래하는 자들에 대항할 거룩한 소명이 있습니다. 교리의 통일성과 교회의 통일성을 어지럽히는 자들에게 권징을 시행함은 마땅하며 오히려 엄숙한 의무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그들로부터 떠나야만 하고 그들이 떠나가도록 내버려 두어 스스로 숙고하고 회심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해할 때 권징은 교회의 보편성과 모순되지 않습니다. 라고 성경의 가르침이 어떻게 교회의 보편성을 두둔하고 지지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사도신경에 나오는 거룩한 공회, 즉 교회의 보편성에 대한 고백은 당시 교회의 통일성을 깨뜨리는 이단들을 경계하면서 만든 조항인 것으로 보입니다. 교회의 보편성은 여러 지역 교회들이 하나라는 의미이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나 국가의 경계를 넘어 교회들은 하나라는 의미이고 지상의 교회를 넘어 천상의 교회까지 포함하는 가시적인 것과 비가시적인 경계도 넘어 교회들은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사람과 모든 것에 침투하여 거룩하게 할 수 있는 종교는 기독교뿐이며 이러한 보편성은 기독교, 즉 개신교만의 독보적 특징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교회의 특징, 보편성에 대하여 과연 성경적 근거는 무엇인지, 역사 속에서 교회는 이 개념을 어떻게 생각해왔는지, 보편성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이 이임 특강을 통해 살펴보겠다는 것인데요. 구약 성경은 창조라는 장엄한 주제로 시작하여 작은 나라 이스라엘의 쇠퇴로 마무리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모든 것에 대한 규례를 제시하며 이원론 사상이 들어설 자리를 내어주지 않죠. 예언은 이스라엘의 종교가 그 배타성을 깨버리고 온 민족에게 확대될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의 십자가로 온 세상의 죄가 사라지고 예수의 부활로 온 세상에 빛이 비추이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대상은 인간만이 아니라 세상이며 우주이죠.
예수의 성육신은 가시적인 것과 비가시적인 것의 통일체로서의 깊은 의미를 가지지만 제자들은 더 이상 예수를 육체로 알지 않습니다. 성령이 모든 것에 구원의 영향력을 미치게 된 것이죠. 교회의 놀라운 보편성을 이 해치는 것들은 마땅히 엄히 경계되어야 할 것입니다. 권징으로서 교회의 보편성을 지킨다. 권징은 교회의 보편성과 무시되지 않습니다. 라고 오늘 파트의 결론을 이렇게 내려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단락 교회사를 통한 교회의 보편성 이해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